오늘 몸이 영 찌뿌듯한데 내 발 좀 주물러주고.
미드럭스! 헐! 우리 아까 그 럭스충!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아니구나. 럭스충 아니네요. 라인 바꿨네. 오. 난 또 아까 그 럭스라고. 호호. 아까 럭스 미드인지. 딴 럭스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근데 저분은 아까부터 계속 담배 피고 오네. 인베를 버리시네요. 이거 담배충 하면 안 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인베가 얼마나 중요한데.
넘어서는 안 될 선이 있긴 마련. 난 이미
머리요, 이거 볼륨펌이요. 아, 뭐야. 평타 Q 했어야 되는데. 평타 안 되네.
인내심과 내 프로토콜에 자비는 없다. 질서는 내 덕분에 유지되는 거다. 참을성 없이는 좋은 사냥꾼이 될 수 없다. 선택지는 언제나 둘이라. 내 아니면 틀린
이거 찍고 이제 바로 카정.
네 무모함은 역겨울 지경이야. 달려봤자 소용없다. 꼼짝 못하게 해라. 널 잡으러 간.
퍼스트 블러드.
난다요!
그렇게 하나씩 해치우자고.
야, 클레드 때문에 무무까지.
전략적인 안목이 결여되어 있군. 실력이 턱없이 부족하군. 인간의 밴드는 인내심을 보면 안 돼. 짐들이 전에 한 걸음 더.
이거 다 돈이야, 이거. 아무무. 오케이.
피하고 싶은 전문가는 정확도로 말한다.
아, 이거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겁쟁이처럼 도망치기는?
머리 깬 거 인정? 아, 모르겠어요, 이거.
저들의 불가피해.
어시스트 말고 그냥 뭐 무조건 킬인지.
자에게 기회가 있을지.
아무무를, 모르겠습니다. 머리통을 누구랑 같이 부시냐, 아니면 혼자서 부시냐.
내 의도는 이미 상관할 바야.
미션 주는 사람 마음이지.
방송현 장별풍님 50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뿌잉뿌잉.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번만 이응질.
그냥 무조건 막타를 제가 먹으면 되는 거죠. 막타죠, 이거.
널 잡으러 가마. 우와,
킬이지. 오케이, 오케이. 킬로 먹겠습니다.
정확성만큼 중요한 기준은 없어. 돌아.
자, 이제 집 가가지고 jungling 느린. jungling은 빠르게 빠르게 jungling 돌 수 있게 도와주는 아이템. 티아멧을 누르고 6레벨 찍으려면은 두 군데 먹어야 되지 않나, 이거? 카밀 진짜 좋아요.
그게 최선이야?
방송용 챔프. 일단은 챔피언이 화려하기 때문에 방송용으로는 딱입니다.
달려봤자 소용없다.
아, 거리가 안 나네.
평화가 함께하시. 좋은 사냥꾼이
아, 아깝이라.
빠져나갈 수 있을 줄 알았나?
아, 아직은 데미지 쪽은 아직 불안하거든. 직스 때려잡을 수 있는 데미지는 좀 불안해.
못 참는다. 눈 회장도 몸놀림도 빨라야 되는 법.
자, 이제 집에 가고 4K 0death. 역시 정글러가 빡겜 가니까 게임이 조금 편해지죠. 갱갱갱 캐릭을 해야 돼. 카밀 정글 앨리스하고도 맞짱 뜰만해요.
인내심.
그러면은 챔피언 괜찮은 거지. 1tier 앨리스하고도 비벼볼만 하면은 괜찮은 거지. 필요 없다는데 블루?
이렇게 빨리겠냐?
나도 딱히 필요 없긴 한데.
생각해봐. 또 틀리겠지.
카밀이 마나관리가 되게 쉬운 챔프라서
잡는 자에게 기회가 있을.
마나관리 쉬운 챔프.
전략적인 안목이 잘못되어 있군.
까비요. 내가 백핑은 좀 빨리 찍어줄걸. 나만 봤다고 그 같은 편도 봤다고 생각을 하면 안 돼. 라인전 하고 있는 사람들은 못 볼 때가 많어. 정글러가 찍어줘야지.
성공과 실패의 가는 자본력이야.
너도 너무하시는구나.
방송현 장별풍님 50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뿌잉뿌잉.
오, 너무하시는구나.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이거 킬 뭐 먹었어?
인간의 밴댕이는 인내심을 보면
아이고, 50개 벌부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무무 머리통 한 번 더 부시러 갑니다. 무무가 지금 울고 있을 가능성이 한 70% 이상이긴 한데,
두뇌 회전도 몸놀림도 빨라야 되는 거야.
무무가 안 울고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좀 위에서 울고 있을 거야, 이거. 어디 갔지?
생각해봐.
드래곤 먹으러 갔나?
또 틀리겠지. 참을성 없이 좋은 사냥꾼이 될 수 없다. 더는 못 참는다.
나이스! 람각! 오, 람각 좋았어.
두뇌 회전도 몸놀림도 빨라야 되는
방송현 장별풍님 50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뿌잉뿌잉.
오.
무무 머리 박살.
아이고, 감사합니다.
선택지는 언제나 둘이다. 아니면 챌린저.
자, 무무 제보 받습니다. 무무머리 때릴 때마다 50개.
못 참는다. 참을성 없이는 좋은 사냥꾼이 될 수 없다.
신발은 헤르메스 사야겠다, 이거. 나름 CC기가
칼날이 우리 빨라야. 어딜 가시나?
헤르메스 가야 되겠는데? 쿨감 아이템 2개 먼저 사서 궁쿨 좀 줄이고, 궁쿨이 좀 길어요. 130. 130으로 좀 긴데, 이거 2개 사버리면은 130에서 이제 102, 28초. 초반에 카밀 리신, 모르겠어요. 안 싸워봤어요. 저 카밀 할 때 항상 리신 밴. 앨리스는 할만해요. 6레벨 되면 앨리스 이기고, 리신은 제가 고정 밴 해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네 머리 잡으러 가. 챌린저에게 기회가 있을지.
굳이 싸울 필요 없이 밴하는 거라 걔는.
마무리! 아, 근데 머리는 못 보셨어.
무모하. 눈 빨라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쿨감론을 꼭 껴야 돼요. 아, 쿨감을 신경을 써야지 이렇게
정확성만큼 중요한 기준.
예, 쿨감이 꼭 필요해. 카밀이 개사기인 이유는 뭐 패시브에도 있고,
달려봤자 소용없다.
패시브가 너무 사기니까.
좋은 사냥꾼이 될 수 없다.
그러니까 아이템을 전부 다 딜로 가는데 탱이 돼요.
생각해봐. 또 틀리겠지.
아이템이 딜인데 탱이 되는 신기한 챔프. 그러니까 사기지. 카직스 맞짱 때문에 카직스가 못 도망가. 카직스 상대하기 되게 쉬워요. 못 도망가 그냥. 은신하고 뭐 해도 그냥 죽어야지.
쟁타로 도망치기냐? 정확도만 어딜 가시나?
W 먼저 누르고 WE.
어딜 가시나? 성공과 실패를 가리는 건
못 도망가지.
뛰어봐야 내 손바닥 안에서.
방송현 장별풍님 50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기다리는 언제나 최고의
뿌잉뿌잉.
아,
보상을.
또 박살.
감사합니다. 내가 이 미션을 왜 줬나 자괴감이 들고.
앞으로 가버렸네.
달려봤자 소용없다.
어? 추진력을 얻기 위해 일부러 내가 반대로 갔지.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폐지는 언제나 둘이야.
나 아직 시드 많이 살았어. 괜찮아. 나 아직 시드 많어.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시다시피 님들 제가 다 연기한 거 아시죠? 죽일 수는 있었는데 죽이면은 한 명을 잡는 거. 하지만 이 연기를 함으로써 네 명을 잡는 큰 그림 빅피처를
평화가 함께하시길. 칼날이 예리하면
하기 위해 일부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뛰어봐야 내 손바닥. 흔들리지 마라. 사 엘사 티리비. 집중하세요. 미래는 준비된 자야.
나만 아니면 돼. 좋구요. 아무무야 보고 있다. 나는 너를 보고 있다. 나는 너를 보고 있다. 너는 나를 보고 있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핵파 킥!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방송현 장별풍님 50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뿌잉뿌잉.
아이고 감사합니다.
터져불었어.
연자별풍님. 아무무 머리통 터집니다 지금. 헥토 파스칼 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헥토 파스칼 킥 그거 있잖아요. 그 꼬마애가 하는 거. 일명 핵파킬. 그거 있잖아 이거 핵파킬.
거짓의 페이지는 날카로운 진실의 페이지.
꼬마애 그 초등학생인지 유치원인지 거기 친구한테 이거 날아가면서 때리잖아. 바론 싸움할 때가 진짜 좋아요.
있을 줄 알았나?
상대방이 바론 쪽에 얼굴 들이대는 순간 무조건 이니시 걸 수 있어.
인내심을 보면
못 도망가. 여기 내가 여기 있지? 치고 있어. 치고 있는데 상대방이 여기 와요. 여기 있어. 그럼 이제 물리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이동이 가능하거든. 바로 순식간에 여기서 여기 이동한 다음에 궁극기 걸어버리면은 도망도 안 되고
순진한 엄청난 시간 낭비지.
걸리면 죽는 거지.
갑니다.
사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인간의 경계는 인내심을 보면
백핑. 누가 여기 와요? 안 오네. 야, 이 새끼들아, 니들이 다 하는 거야? 어디 무슨 백핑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니들이 다 하는 거야? 와, 진짜 이동사거리 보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방송현 장별풍님 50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뿌잉뿌잉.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무무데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짜 이동사거리 보소. 보통 천천히 때릴 때는 평타 평타를 더 쳐야 돼요.
달려봤자 소용없다.
평타 Q, 평타, 평타 T 하면 평타 Q. 이러고 쓰면은 순간 데미지 세거든.
평화가 함께하시.
평타, 평타 Q,
도저히 막을 수
집중하세요. 날 잡으러 간
평타 히드라, 평타 Q.
방송현 장별풍님 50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뿌잉뿌잉.
설마 나겠어 이거? 아, 나구나.
무무데스.
나구나 이거. 평타 Q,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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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오케이. 평캔을 많이 해야 돼요. 평타 Q, 평타 T 하면 평타 평타 Q 뭐 이런 거.
소멸된다.
이런 거 좀 하면은 그냥 돼요. 감사합니다, 연장별풍님. 내가 왜 이런 미션을 존나 자괴감이 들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쟁이처럼 도망치기냐?
무무머리 부셔봐야 한 두세 번밖에 못 부실지 알았더니.
칼날이 예리하면 우리
얘가 거드라를 가는 게 모션이 진짜 좋아요. 거드라 모션 안 좋은 애들 되게 많거든. 여기서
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사거리를 보세요. 어디까지 날아가나. 평타 Q
집중하세요.
정상
slow 걸고,
싸, 엘라, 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패시브 잘 봐야 돼요. 패시브도 잘 봐야 되고, 패시브하고 그 파기전차를 잘 봐야 돼. 파기전차가 지금 킬 수 있나 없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차가 켜지는 타이밍인가.
방송현 장별풍님 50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뿌잉뿌잉. 무무가 롤을 접는 그날까지.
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 그런 사냥꾼이 될 수 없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흔들리지 마라.
이것만 좀 연습하면 돼요. 날아갈 때 W. 다른 거는 연습할 필요 없는데 날아갈 때 W 이것만 좀 연습을.
인간의 존재가 정말 성공이야.
왜냐면은 이게 딜로스가 좀 심해요. W를 늦게 키면은 딜로스가 좀 심하기 때문에 그 딜로스를 없애려면은 누르고 나가야 돼.
전승.
방송현 장별풍님 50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뿌잉뿌잉.
아이고, 연장별풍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보시다시피 최대한 빨리 끝내려고 지지 끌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무무에게 죽음을.
최대한 빨리 하는데 얘네들이 멘탈이 너무 좋아요. 멘탈이 간디 멘탈이야. 이거 37에 8인데 버텨. 헐, 떨어진다. 이거 느낌 온다. 이제 나온다. 멘탈이 터졌다 지금 이거에.
선택지는 언제나 둘이다.
이것만 연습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챌린저.
날아갈 때 W. 이거를 왜 연습해야 되냐면은 이거를 안 하게 되면은 모션이 너무 길어.
더는 못 참는다.
이 모션 동안 평타 두 대를 때려야 되는데 그 버리는 거예요. 평타 두 대를. 그러니까 체력 300을 버리는 거야. 그 데미지 300.
내게 자비.
300에서 400 정도의 데미지를 내다 버리는 거 늦게 쓰면은.
흔들리지 마라. 다시 생각해봐. 평화가 함께하시라.
아, 나 해파키기.
내 지시는 분명하다.
괜찮아. 쟤는 미션이 아니야. 미션이 아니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무무봇. 얘네 카르마 메탈이 나갔어.
무례함은 반드시 근절시켜.
아무무 이속 기동력 신발. 못 도망가요.
뛰어봐요.
평타 평타 Q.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어딜 가시나?
와, 어떻게 바로 타지? 아, 만피라서 그런가?
소리, 아니야, 흘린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생명자는.
더블 킬.
수고하셨습니다.